대부분의 해외 기상센터에서 93W 열대요란에 대한 예측 경로가 나왔는데요. 5호 태풍 송다의 경로가 중국 상하이로 가느냐, 큐슈의 상륙에 대한 해협으로 가느냐, 제주도와 서해안을 거쳐 한반도 중 북부를 상륙하느냐, 여러 경로들이 있습니다. 트로피칼 티빗의 예측 경로는 가장 유력한 경로로 중국 상하이에 상륙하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27일 오늘 날짜 유럽중기예보센터의 예측 경로를 보면 태풍이 제주도를 거쳐 서해로 올라오는 경로를 보여주고 있으나 한반도를 관통하는 경로는 아니고 제주도와 남부와 중부지방까지 영향권에 드는 모습입니다. 오랜 가뭄에 시달리고 있는 남부지방에는 가뭄 해결에 도움을 주는 효자 태풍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예상도는 두 개의 열대저기압을 따로 발달하여 하나는 중국 상하이로 상륙하고 또 다른 하나는 일본 규슈로 상륙한다는 예보입니다. 이 열대저압부는 향후 48시간 동안 해수 온도 30에서 31도 안팎 해상에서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은 높으나 일본 오키나와 부근 해상에서 열대저압부 하나가 추가로 발생하는 경우 두 열대저기압의 상호작용 강도에 따라 진로 유동성이 매우 큰 상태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이 열대저압부가 27일 중 제5호 태풍 송다로 발달할 것을 예보하고 있습니다. 현재 송다는 소형이나 중형 정도의 태풍으로 발달할 수 있고 중심기압 최대 969헥토파스칼 2, 3등급 정도의 세력을 예측하고 있는데 작년 6호 태풍 인파 정도의 세력입니다. 태풍 정보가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는 만큼 최신 정보를 확인하여야겠습니다.